또 제구 호 태풍 종다리가 오늘 새벽 일본에서 발생을 해서 내일 밤에 우리나라로 서서히 북상한다. 이런 소식도 나와 있습니다. 예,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이 북한에 대해서 또 총력 안보 태세, 북한에 대응해서요. 또 그런 얘기도 있고요. 코레일이 그 케이티엑스 열차 이탈 사고로 불편을 겪은 승객들에 대한 보상, 추가 보상안을 또 내놨습니다. 월요일 순서 뉴스 이노베이션 출발하겠습니다. 자, 오늘 그 여야 대표회담 소식은 이따 정치부 기자와 함께 알아보고요. 오늘 뉴스 브리핑 나머지 소식 알아보겠습니다. 박원식 기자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지금 열대야 폭염인지 신기록이잖아요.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 그 상황에서 이제는 또 태풍이 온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기상청에 따르면 제십칠 호 열대 저압부가 오늘 새벽 세 시쯤 어, 오키나와, 일본 오키나와 남서쪽 삼백육십 킬로미터 지점에서 태풍으로 이렇게 발달됐습니다.
예.
종다리로 이름이 붙여졌고요.
이름이 종다리예요?
네, 종다리는 서해상을 현재 항해 북진 중에 있고요.
예.
내일부터 앞서 앵커가 말씀하신 대로 제주도에 영향을 줄 것으로 예상되지만 모레 새벽에는 다시 열대 저압부로 이렇게 돌아갈 전망입니다.
음. 아, 다행이네.
이렇게 그 세력이 크지 않다는 게 그나마 다행입니다.
음.
어, 말씀하신 열대야는 사상 최장 기간을 경신하면서 오늘 아침에도 이어진 데 이어서 내일과 모레도 이어지겠습니다. 서울의 경우는 오늘 이십구 일째 열대야가 이어지면서 최장 열대야 기록을 갈아치웠습니다.
예. 음.
제주는 삼십오 일째 열대야를 보이는데 역대 세 번째 긴 열대야입니다.
네.
그리고 뜨거운 햇빛 등으로 인해서 지상의 공기가 달궈져 대기가 불안정해지면서 소나기도 예보되는데 지역에 따라서 최대 삼십 밀리미터에서 사십 밀리미터까지가 오겠습니다.
음. 네.
그리고 태풍 종다리가 오면서 어, 내일부터 비가 오기 시작해서 모레까지 이어집니다.
네.
한편 한덕수 국무총리는 조금 전에 태풍 종다리와 관련해서 피해 예방에 철저하라고 관계부처와 지자체에 긴급 지시하기도 했습니다.
예. 음. 예. 종다리는 북한이 지은 이름이다. 이렇게 제가 알고 있습니다. 자, 코로나 환자가 많이 늘고 있는데 말이죠. 이달 말에는 그러니까 주간 기준으로 해서 삼십오만 명에 이를 것이다. 이런 전망을 했습니까? 정, 예.
네, 그렇습니다. 이, 어, 수치는 오늘 홍정익 질병관리청 감염병 정책국장이 한 라디오 인터뷰에서 지금 환자 수는 지난해 팔월의 절반 수준이다. 다만 최근 이 년간의 여름철 유행과 추세 등을 분석했을 때는 이달 말에는 지난해 최고 유행 수준이었던 한 주에 삼십오만 명까지 가지 않을까 예상했습니다.
음. 네.
홍 국장은 그러면서 제약사와의 협의를 통해서 지난주부터 코로나 치료제를 공급하기 시작했고 이달 말까지는 전국 약국에 여유 물량까지 충분히 공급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음. 예.
현재 시중에서는 코로나 진단 시약조차 구하기 힘든 실정입니다.
음. 예.
어, 대통령실과 방역당국은 지난 십육 일에 급증한 치료제 수요에 대응하고자 긴급 예비비를 확보해 이십육만 명분의 치료제 공급 계획을 체결 중이다, 이렇게 밝힌 바가 있습니다.
음. 예. 지금 잘 모르시는 분도 많지만 일선 병원에서는 좀 심각하게 보는 것 같더라고요.
네.
음압 병상이라고 그 중환자들 수용할 수 있는 병상이 없다 이런 병원도 많아요. 그런 지적도 있습니다.
뭐 가장 큰 문제가 지금 현재 그 응급실을 가더라도 의사가 부족하죠.
예. 예. 그렇죠, 그렇죠.
네.
지금 의사들이 지금 전공의들 문제 때문에. 그리고 학교도 문제입니다. 이제 곧 개학하지 않습니까?
이번 주부터 대부분 초중 고등학교가 이게 개학을 하는데요.
예. 음.
좀 교육부 등에 따르면 지난 사 일부터 십 일까지 일주일간 십팔 세 이하 코로나십구 입원 환자가 무려 칠십 명이 이릅니다.
음.
교육부는 이에 따라서 코로나십구에 감염된 학생에 대한 코로나십구 감염 예방 수칙을 배포하고 확진자 모니터링에 들어갔습니다.
음.
다만 어, 이런 개학 상황과 맞물려서 교육당국은 긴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상당히 상황이 녹록지가 않은 것 같습니다. 뉴스 브리핑 박원식 기자였습니다. 이연서 기자 나와 있는데요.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예, 이연서 기자가 이제 준비를 이제 하는 과정에서 이제, 이제 그 출연을 하지 않습니까?
네.
그 여야 대표가 회담을 한다 이런 소식이 들어와 있잖아요.
아, 그죠, 그죠. 네.
그래서 결국 만나는구나. 왜냐하면 이재명 대표가 이제 당선됐을 때도 제안을 했잖아요, 그죠?
네, 수락 연설 때 말을 했었죠.
근데 그렇죠.
예.
어떻게 만나게 된다는 겁니까?
이제 국회에서 이십오 일에 어, 세 시에 만나기로 했습니다.
예, 예,
한동훈 음. 대표도 이제 오늘 최고위원 회의에서 어, 빠른 시일 내에 시간과 장소 정해서 만나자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어, 하루도 지나지 않아서 이렇게 결정이 됐습니다.
음, 예. 아, 하루도 지나서 자세한 뭐 안건이라든지 의제 이런 거는 이제 실무자들끼리 조율을 하겠죠.
네. 네. 예, 맞습니다.
근데 이제 뭐 이연서 기자도 잘 알겠습니다만은 모든 의제들이 이게 풀기가 쉬운 게 별로 없어요. 예를 들어 채상병 특검법이라든지 이런 거는 지금 이재명 대표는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그죠.
그 과연 그 특검안을 제출하거나 수용할 의지가 있느냐, 한동훈 대표가 질질 끄는 거 아니냐 이런 지적이 있고, 한동훈 대표는 우리가 받아들일 수 없는 도저히 더 악법을 들고 나와서 하자고 하면 어떡하냐 뭐 이런 식으로 좀 대치하고 있는 거죠.
네. 네. 그죠. 맞습니다. 네. 음. 음. 맞습니다. 네.
예. 오늘 그 내용은 준비를 뒤에 하는 건 아니죠. 그래서 제가 말씀 아 살짝 하면 됩니까?
아, 뒤에도 살짝 언급을 할 예정이고요.
예, 알겠습니다.
네.
오늘 맛배기로 예 시간 되는 대로 하시죠.
차근차근 해보겠습니다. 네네.
자, 먼저 그 더불어민주당 정기 전국 정당대회 제목이 이군요.
맞습니다.
이제 이재명 후보가 당대표 연임하는 건 뭐 다 생각했는데 최다 득표율도 당연히 예상됐고, 근데 저는 말이죠, 구십 퍼센트가 넘느냐 안 넘느냐 이것도 관심인데 어떻게 됐습니까?
그렇죠. 예. 네네. 아, 맞습니다. 일단 말씀하신 대로 구 대 명이다라는 말까지 나올 정도로 이제 뭐 구십 퍼센트를 넘기느냐 안 넘기느냐 이렇게까지 얘기가 나왔지만 최종 득표율은 팔십오 점 사영 퍼센트로 연임에 성공을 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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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년 전 전당대회 때 칠십칠 점 칠칠 퍼센트였거든요.
음,
이때 득표율 넘었고요. 또 당대표직 연임도 김대중 전 대통령에 이어서 이십사 년 만에 하게 됐습니다.
음,
어, 대표 후보로 이제 나머지 두 사람이 출마를 했잖아요.
네,
이 위 김두관 후보는 십이 점 일이 퍼센트, 김지수 후보는 어, 삼 퍼센트에 못 미치는 득표율을 얻었습니다.
어,
네.
예. 그래서 구 대 명은 안 되고 팔 대 명이 됐네요. 그러니까 팔 대 명.
팔 대 명이죠. 예.
그래도 팔십 퍼센트 넘었으면 절대적으로 아주 높은 득표율이죠.
그렇죠.
음.
이제 전당대회 분위기 자체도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음. 예.
거의 대선 출정식을 방불케 했습니다.
음.
이 전대 출마했던 최고위원 후보들 공통적으로 외쳤던 구호가 이재명 수호, 이재명을 대통령으로 만들겠다라는 거였잖아요.
예.
그래서 최종 당선이 되자 이 장내가 당원들이 이재명 대통령으로 외치는 목소리로 가득 차기도 했습니다.
예. 사실 관심은 최고위원 다섯 명이 누가 되느냐 이게 좀 관심이었는데 다섯 명의 후보들이 이제 결정이 됐고 이색적인 게 당초 이제 한동안 선두였던 정봉주 후보가 재명팔이라고 그러네.
네. 네. 네.
뭐 이재명 후보 지지자들에 대한 비판의 목소리를 내기 시작하면서 갑자기 그렇게 됐어요.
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아, 이재명 후보한테 대들면 큰일 나는구나 이렇게 이제 국민의힘 쪽에서는 그런 얘기를 하는데 고배를 마신 거죠.
네. <laughs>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어, 초반까지만 해도 일 위 달렸잖아요.
예.
그런데 이제 말씀하신 대로 이재명 대표와의 갈등설 불거지면서 결국 지도부 입성 실패했습니다. 음, 그 타임라인을 쭉 간단히 보면 이 어쨌든 명팔이라고 하는 네, <laughs> 그런 이제 이재명 대표에 대한 안 좋은 이야기를 했다, 뒷담을 했다라는 식의 이야기가 불거지면서 이 강성 당원들이 정 전 의원에게 해명을 요구하고 또 정봉주 후보가 기자회견까지 열었지만 반응이 냉담했고 야유까지 있었죠.
예. 명팔이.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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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결국 당심과 크게 멀어지면서 초반 일 위에서 육 위로 추락을 하게 됐고요.
음.
이 정봉주 의원, 전 의원은 전대가 끝나고 나서 다시 변화를 기약, 기약하겠다 이렇게 소회를 밝혔지만 재기는 쉽지 않을 걸로 보입니다.
예. 최고위원 순위가 이제 가장 수석 최고위원이죠.
네.
김민석 의원이 제일 많이 얻어서 그다음에 전현희, 한준호, 김병주, 이언주 이렇게 되는데 전현희 의원은 또 우리 영부인과 대통령 살인자다 이렇게 이제 그게 오히려 이제 효과적이었다 이제 그렇게 분석을 하는 의견도 있어요.
네. 음. 네, 그렇습니다. 네.
어쨌든 그 이재명 팔이를 하는 지지자들은 음. 가만두지 않겠다 뭐 이런 취지의 얘기를 하면서 오히려 표를 얻지 못한 정봉주 전 의원이었습니다.
네.
자, 그래서 그다음 이제 제가 궁금한 거는 명심이라고 그러잖아요. 이재명 대표의 마음을 등에 업은 김민석 후보.
네.
그래서 이른바 친명 지도부라고 하는데 그럼 이기 이재명 호 신임 지도부의 방향 아무래도 대선을 앞둔 지도부다 이렇게 뭐 방향 설정하면 될 것 같은데요.
음. 그렇죠. 이 그건 당연히 무시할 수가 없고요.
예. 음.
이미 대권 과도가 탄탄히 열렸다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우선은 크게 대정부 투쟁 그리고 민생 챙기기 이렇게 두 가지 전략으로 가져갈 걸로 보입니다.
음. 음.
우선 정부에 대해서는 각을 더 날카롭게 세울 걸로 보여요.
예.
어, 총선 전부터 이 민주당이 벼르던 게 이 특검 사국조 라는 거였거든요.
네.
뭐 예를 들어서 특검 두 건은 채상병 특검법, 또 김건희 여사 특검법, 그리고 국조, 국정조사 관련해서는 이제 양평 고속도로 특혜나 방송 장악 등이 있는데 이런 부분들을 빠르게 밀어붙이면서 정부를 강하게 압박을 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음. 예.
다만 이 민주당이 속도전에 아무리 나서더라도 법안 통과 그리고 대통령 거부권 행사라는 거부권 정국은 또다시 쳇바퀴처럼 반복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이제 신임 지도부가 좀 이전과는 다른 전략을 꾸려야 하지 않냐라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고요.
예. 음, 그렇죠.
또 민생 관련해서는 어, 정부와 손을 잡는 모양새도 연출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음. 예. 예.
우선 먹사니즘이라는 걸 출마 선언 당시부터 이재명 대표가 강조를 했잖아요.
네.
그래서 박찬대 원내대표도 여기에 이제 협조를 하는 모양새였어요. 먹고 사는 문제만 집중을 하겠다면서 뭐 정책연구회나 포럼 등이 만들어진, 만들어졌는데 또 이제 수락연설에서 윤 대통령과 영수회담을 다시 제안을 하기도 했잖아요.
음. 네. 네.
또 뿐만 아니라 이제 우클릭을 한다라는 이야기가 계속해서 나왔습니다.
네.
뭐 금융투자소득세, 금투세, 종부세 폐지 등을 건드리면서 우클릭을 시도한다는 이야기가 나왔기 때문에 이건 결국 이제 당내 세력은 일극체제 구축하면서 완벽하게 결집시키고 이제는 구축을 했으니 당 밖으로 폭을 넓혀서 이 중도층을 끌어들이려는 모양새.
음. 음. 네. 음.
결국 대권 가도를 탄탄하게 틀어주겠다라는 전략을 아무래도 구사하지 않을까 이렇게 다들 보고 있는 겁니다.
어, 그렇군요. 자, 앞서도 제가 말씀드렸습니다만 이십오일 오후 세 시에 국회에서 한동훈, 이재명 두 대표 간 회담이 있지 않습니까?
네네.
그러니까 두 대표가 다 부담이 있는 거예요. 지금 서로 치킨 게임 하듯이 이렇게 마주치는, 마주치지 않는 열차죠. 그렇게 하다가는 굉장히 부담되잖아요. 그러니까 민생이 또 시급하고, 그리고 물론 이제 그 민감한 사안들이 많이 있습니다만, 그렇기 때문에 정책 대결 또 민생 법안 처리 음.
그렇죠.
이쪽에 힘을 모을 가능성도 있고, 무조건적으로 조율해라 이런 목소리도 커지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어떻습니까?
음, 이게 아무래도 사실은 이런 식의 눈치 싸움이 벌어지고 있는 게 두 사람 다 차기 대권 권력으로서 대권 세력, 미래 권력으로서 가장 유력하게 거론이 되고 있기 때문인데 우선은 일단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음. 음. 음.
가장 어, 이견이 있는 부분이 뭐 금융투자소득세라든지요.
예, 그것도 있죠. 예.
또 전국민 이십오만 원 민생회복지원금 이런 부분 등에 대해서 이견이 있는 상황이고 또 채상병 특검법이나 뭐 지구당 부활 문제도 있거든요.
예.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어떻게 지금 논의가 오갈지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요.
예.
지구당 부활에 대해서는 아마 의견이 공통적으로 모이지 않을까 네, 생각이 되고 있고요.
아니, 그거야 뭐, 뭐 지구당이든 뭐. 예. 음.
국민의힘은 금융투자 소득세 등에 더 집중을 하고 싶다라는 입장 밝혔습니다. 이제 아무래도 채상병 특검법에 대해서는 또 한동훈 대표가 제삼자 특검법을 대안으로 제시를 했잖아요.
음. 예.
우선 박찬대 원내대표는 수용을 하겠다라는 의지를 밝혔는데 이 부분은 어떻게 논의가 오갈지 한번 집중해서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그것도 관심사예요. 근데 오늘 한동훈 대표는 좀 상당히 부정적으로 또 얘기했어요.
네네.
그래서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슬기로운 여의도 생활 이연서 기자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권금주 기자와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예. 자, 오늘 문학의 소식을 당연하죠. 정치 소식은 아니잖아요, 그죠? 문학의 소식 들려주시죠.
네.
예.
그 아직 날씨가 많이 덥습니다. 근데 이제 이십이 일 처서 지나고 나면 뭐 조금 시원해진다고는 하는데 <laughs> 오늘 소개해드릴 이 축제가 이제 다가오는 가을과 좀 잘 어울리기 잘 어울리는 축제입니다.
음. 아니요, 그렇지 않을 것 같아요. 예. 음.
즐기기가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오늘 소개를 드리고요. 다음 달 구 일에 개막할 세계 일 화 국제불교영화제입니다.
예. 음.
지금 준비가 한창이라서 제가 최근에 지난주였죠.
예.
십삼 일 기자간담회 취재를 다녀와서 좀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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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월 구일이 개막이군요, 이 영화제가.
네, 맞습니다.
구월 구일에도 더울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네.
근데 나라가 왜 아, 나라가 문제가 아닌 전 세계적인 그 이상 기온이니까.
그렇죠.
자, 그 불교가 요즘 다양한 행사를 많이 하네요.
그렇죠.
예.
요즘에는 제가 늘 말씀드렸는데 종교 넘어서서 뭐 거의 하나의 문화 현상이 된 것 같아요.
음. 음. 음.
영화제도 이제 그런 문화적인 콘텐츠의 연장선인데요.
예.
소개를 좀 드리자면 지난 이천이십 년 코로나십구라는 아주 그 초유의 상황 속에서 영화제는 시작을 했습니다.
음. 맞아요.
근데 살아남았어요. 그래서 올해로 벌써 사 회째를 네.
예.
맞고요. 또 국제 행사로 발돋움까지 하면서 다양한 세계 영화를 소개합니다.
음. 음. 음.
뭐 올해 같은 경우도 그렇지만 물론 이 영화제는 불교와 접점이 있는 영화를 소개합니다.
예. 오, 예.
하지만 아무래도 불교 자체가 뭐 인간에 대해서나 삶에 대해서나 철학적인 질문을 던지는 종교죠.
음. 음. 맞아요. 음.
그래서 이 영화제에 선보이는 작품들도 좀 심오하기도 하고 재밌기도 하고 또 다양한 인간들의 이야기를 다룬다고 합니다.
음. 음. 네. 세계 일화 영화제니까 세계는 하나의 꽃이다 이런 뜻이에요.
네, 맞습니다.
그죠? 일화.
세상은 하나의 꽃, 한 송이 꽃이라는.
하나의 꽃이다. 이 꽃 한 송이 꽃은 예전에 숭산 스님이나 이 해외 포교의 선구자 이게 하나의 꽃이다 이런 얘기 많이 하셨는데 그 이 주제가 뭡니까?
음.
하나의 꽃입니까?
올해는 좀 다, 다릅니다.
두 개의 꽃입니까 그럼? 네.
올해는 불교 대중 속으로입니다. 어떻게 보면 하나로 어우러지겠다라는 메시지를 이제 추구하는 것이죠.
아.
사실 영화제가 아직은 자리를 좀 잡아가고 있는 단계인 만큼 더 많은 사람들에게 불교적 가치를 담은 영화를 좀 알리고 소개하고 더 많은 사람들과 어울리겠다라는 뜻을 담았습니다.
음. 음. 예.
종교 영화라는 편견 없이 삶과 인간에 대해서 우리가 근본적인 질문을 좀 던져보자, 영화를 통해서 고민해보자라는 뜻 같기도 하고요.
음. 음. 예.
최진수 영화감독이자 올해 세계 일화 국제 불교영화제의 집행위원장이십니다.
예.
기자간담회에서 그런 말씀하셨어요. 꼭 종교적 소재가 아니어도 최대한 폭을 넓혀서 뭐 불자 감독이 했거나 아니면 불교와 좀 인연이 있더라도 다양한 소재의 영화들을 소개하겠다라고 했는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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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인터뷰를 한번 들어보시죠.
예.
아마 이제 서서히 불교 영화제에 같이 어울리는 계기를 이번 영화제로 하자.
예. 지금 방금 얘기한 거 짧게 아주 좀 준비하셨군요. 근데 종교 영화 하면은 굉장히 엄숙하게 느껴지지 않습니까? 아무래도.
네, 저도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예.
근데 기자간담회에 가서 작품 소개를 좀 듣다 보니까 다큐멘터리부터 뭐 미스터리, 스릴러 장르, 오피스 드라마 굉장히 다양했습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좀 흥미로운 작품들이 있었는데 한두 가지만 소개를 좀 드려볼게요.
예. 음. 예.
국내 작품으로는 목스박이라는 코미디 영화가 흥미롭습니다.
음. 음.
그 조폭인 왕갈비파의 건달들이 각각 스님이나 목사 생활을 하면서 겪는 우스꽝스러운 이야기를 다루고요.
음. 음.
개인적으로 기대가 되는 작품 더 납작 엎드릴게요라는 오피스 드라마입니다.
음. 음. 음.
사찰 옆 관세음보살이라는 이름의 출판사에서 일하는 직장인이 이제 쏟아지는 업무와 진상 고객들 사이에서 보살이 돼가는 과정, 그러니까 아주 생존기를 좌충우돌로 보여주는 작품인데 기대가 됩니다.
예. 음. 음. 예.
특히 두 작품은 무대 인사를 통해서 관객과의 대화 시간을 마련한다고 하니까 또 네, 좀 기대가 되는 포인트입니다.
예. 오. 그렇죠. 예. 감동과 재미를 주는 작품들 기대가 되는데 얼마나 소개됩니까? 이 영화들 말고 또 많이 있습니까?
네, 그 출품이 세계 백십 개국에서 천칠백여 작품이 됐어요.
음.
그 중에서 아주 아주 이제 생각할 거리를 주는 영화들, 그리고 흥미를 부르-, 불러일으킬 수 있는 소재들로 서른세 편을 꼽았습니다.
음. 음. 예.
그래서 개막작 소개만 마지막으로 드리면 붓다 인 아프리카라는 아프리카계 감독 니콜 샤퍼 감독의 영화입니다.
예. 음.
이 다큐멘터리 영화는 아프리카 말라위에 세워진 중국계 불교 고아원에서 살아가는 어린 소년의 이야기를 담아요.
음.
그래서 아주 엄격하게 짜여진 이 종교적의 법도 아래에서 개인이나 문화적 정체성을 좀 고민하고 질문을 던지는 청소, 네, 청소년의 고민하는 지점을 보여주는 영화입니다.
예. 음. 음.
그래서 이 작품이 개막작으로 열리고 또 폐막작 같은 경우에는 버려진 불교 사원을 이제 한 사업가가 유럽식 카페로 개조하면서 벌어지는 미스터리한 일들을 다룬다고 하는 영화예요.
네. 예. 음. 예. 예.
좀 제목이 흥미로운데 송곳니와 수염을 가진 여인을 찾아서라는 영화입니다.
오, 오, 제목이 상당히 흥미로운데요.
네.
뭔가 질문을 많이 던지네요.
네, 맞습니다.
영화에서 작, 우리 관객들에게.
음.
특별히 이번 영화제 홍보대사가 특별한 분이잖아요.
음.
우리 그 동국대학교 출신이시죠?
네, 맞습니다.
연예인. 예.
영화 감독이자 개그맨으로 활동하고 있고 동국인이라고 스스로 말씀하셨는데 이제 이경규 씨가 이번 영화제 홍보대사로 활동을 합니다.
음. 음. 음.
그래서 기자간담회에서 각오를 밝히셨는데 한번 인터뷰 들어보시죠.
예.
국제불교영화제가 성공리에 마치고 또 앞으로 나아가서도 우리 어, 세계 일화 국제불교영화제는 어, 깐느 영화제, 아카데미 영화제를 가기 전에 반드시 와야 되는 영화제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역시 어, 불교인의 한 사람으로서, 동국인의 한 사람으로서.
네, 이경규 씨 개그 웃음 코드가 저랑 좀 일치하는 부분이 있군요. 다음 달 구월 구일 저녁 여섯 시, 아, 일곱 시군요.
네.
개막식 그때 동국대학에서 열리는 거죠?
네, 맞습니다. 동국대학교 중강당에서 열리고요.
음.
개막식에는 뮤지컬 시타르타 갈라쇼나 또 뮤지컬 배우 민경아 씨 등의 축하 공연이 이어지고 가장 중요한 이제 예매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음. 예. 예.
이십육 일부터 예매창이 열린다고 해요.
음.
그래서 세계 일화 국제불교영화제라고 포털에 검색을 하시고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모든 영화를 무료로 예매하고 감상하실 수가 있습니다.
음. 무료로.
네.
예. 그냥 가면 된다는 얘기죠.
네.
지금까지 권금주 기자였습니다.
고맙습니다.
공감경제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이번 주는 신두식 기자와 함께 좀 알아보는데요. 지난주에 이어서 신두식 기자가 에이아이에 대해서 또 준비해왔습니다. 에이아이 전문 기자 신두식 기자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예. 지난 시간에 신 기자가 에이아이 기술이 뭔지 그리고 불교와 어떻게 접목된지 그 사례를 좀 소개해 줬는데, 그렇다면 그 접목된 다양한 사례들을 좀 더 소개해 주세요.
네, 이미 에이아이 인공지능 기술은 일상생활에 깊게 파고들어 있습니다.
뭐 있습니까? 네.
일상생활에서 접할 수 있는 로봇 청소기에도 에이아이 기술이 들어와 있고요.
음.
각종 전자제품에도 접목되고 있습니다. 기업들의 에이아이 기술 도입은 가속화되고 있고 특히 제조업에서의 활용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음. 음. 예.
동국대학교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융합학부 조경훈 교수의 설명 들어보시죠.
이런 대기업들도 다 에이아이로 이제 변환을 해가지고 이제 에이아이 없이는 어떤 이제 소프트웨어도 나올 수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런 어, 활용도가 굉장히 높아지고 있고, 또 제조에서도 이제 공장에서는 로봇이 이제 모든 걸 이제 자동화를 하고 있는, 그래서 그 모든 분야에 이제 에이아이가 다 적용이 되고 있는 것이죠.
그 유통업계에서는 고객이 샀던 상품을 에이아이로 분석해서 구매를 유도하기도 하고요.
네.
영화, 게임, 만화 등 엔터메, 엔터테인먼트 산업에는 생성형 에이아이가 접목돼서 다양한 콘텐츠를 생산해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에이아이 기술이 고도화된다는 것은 우리 생활에서의 영역을 넓힐 수 있다는 것을 생각할 수 있는데, 이거 지금 미리 예상할 수 있나요? 어떤 변화가 있을지?
뭐 예를 들어 요즘 이제 헬스케어 분야에 에이아이 기술이 접목되고 있는 단계인데요.
예. 음.
에이아이가 이제 앞으로 뭐 유전체 분석, 개인의 건강 기록, 생활 습관 데이터를 이제 빅데이터 등으로 이제 종합적으로 분석해서 맞춤형 건강 관리도 가능하고요. 치료법을 맞춤형으로도 제시할 수가 있습니다. 빅데이터 기술과 에이아이가 접목되면 건강관리와 의료 시스템에도 변화가 예상되는데요. 조경훈 동국대 교수의 설명 다시 들어보시죠.
지금은 일단 이제 모든 일상생활에 이제 기초 인공지능이 다 이제 보편화가 되고 있는 상황이긴 하지만 이제 점점 더 이제 기술이 더 발전하기 때문에 더 고도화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의료나 헬스케어도 점점 더 정밀의학이 더 발전할 것이고, 또 에이아이 수술 로봇도 단순한 보조 로봇으로만 쓰였던 에이아이 수술 로봇이 이제는 직접 로, 어, 수술을 하기도 할 것이고, 그 외에도 이제 뭐 이제는 개인의 이제 그 건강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이렇게 파악하면서 바로 미리 모니터링해서 질병 발생을 아예 예방까지 할 수 있는 그런 인공지능 기술들이 이제 더 고급화가 될 것입니다.
네, 고고, 고도화되는 에이아이 기술은 국방 분야, 에너지, 스마트 농업, 보안 분야 등으로 영역을 넓혀가고 있습니다. 조공, 조경훈 교수의 설명입니다.
예.
정말 지금 다양한 분야, 스마트 농업 아니면 에너지, 뭐 반도체, 국방, 뭐 의료, 어, 예술 뭐 등등 정말 많은 분야, 교육 등등에 정말 이제 보편화가 돼 있지만 점점 더 이제 고도화되고 이제 성능이 향상됨으로써 이제 그 영향력이 훨씬 더 커질 것이라고 봅니다.
예. 사실은 이제 뭐 코로나 시대에도 이렇게 비대면 뭐 법당이라든지 이런 게 이제 유행했는데 에이아이 기술이 우리 불교의 미래도 많이 바꿔놓을 것 같아요.
네, 에이아이 기술 영역의 확장은 불교에서도 뭐 예외가 될 수는 없는데요.
어떻습니까?
지난주 이 시간에 이제 현재 구현되고 있는 에이아이 설법이라든지 에이아이 불교 상담, 에이아이 불교 콘텐츠 개발 등에 대해서 소개해드렸는데요. 메타버스와 불교가 접목되는 미래에는 이제 가상 공간에서 사찰 방문과 법회를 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음.
조경훈 교수의 설명 들어보시죠.
에이아이가 불교에 접목되는 분야 관련 미래를 이제 상상해 보면 이제 실제 여러 분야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불교의 가르침과 그다음에 에이아이 기술이 이제 결합이 됐을 때 이제 인간의 영적 성장을 돕고 불교 수행과 전파를 더 효과적으로 할 수 있는 새로운 방법을 이제 제시할 수가 있겠는데요. 어, 일단 그 사례로 한번 살펴보면 이제 명상 메타버스 기술이 있을 수가 있겠습니다.
생성형 에이아이 기술과 메타버스 기술이 융합되면서 사진이나 영상을 찍고 이것을 자동으로 메타버스 공간으로 만드는 기술이 지금 연구되고 있다고 하는데요.
예.
바로 메타버스 에이아이 사찰을 기대하게 하는 연구입니다. 조경훈 교수입니다.
전국에 있는 사찰들이라든가 뭐 세계, 인도, 뭐 다른 불교 국가에서 있는 사찰들을 다 이제 메타버스화해서 이제 불교 신자들이 이제 원격으로 인터넷, 그러니까 가상현실 환경을 통해서 이제 방문할 수가 있게 되고, 그리고 이제 일단은 다 한 번씩 시범적으로 이제 메타버스에서 하다가 또 이제 실제 방문을 할 수도 있겠죠.
예. 메타버스가 그러니까 사찰의 어떤 그 공간을 창출한다 이런 뜻인 것 같은데 또 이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스님 역할을 에이아이가 대행할 수 있다.
그렇죠. 이제 디지털 휴먼 기술과 에이아이 기술이 융합되면 입적하신 스님들의 영상을 만나서 법문을 듣거나 뭐 고민 상담을 하는 기회를 얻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까? 예. 음.
해인사 승가대학장이자 에이아이 부디즘의 저자 보일 스님의 말을 들어보시죠.
또 최근에 그 디지털 휴먼 기술을 통해서도 어, 큰 스님들 챗봇을 이렇게 구현할 수 있다고 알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뭐 성철 스님이 됐든 원효 스님이 됐든 에이아이로 어, 생성된 디지털 휴먼으로 생성된 뭐 성철 스님이나 원효 스님, 의상 스님을 상대로 저희들이 이제 뭐 교리문답도 할 수 있고요.
그 법회 준비라든지 홍보자료 작성, 신도 관리는 물론 어, 설법안 작성이나 찬불가 등에도 에이아이 기술이 접목될 수 있는 미래가 기다려지고 있는데요.
예.
보일 스님의 말을 다시 들어보시죠.
어, 에이아이가 적극 도입, 도입됐을 때 뭐 법회 준비 단계에서부터요, 뭐 홍보 자료를 만든다든가, 뭐 영상을 만든다든가, 또 스님들이 설법안을 작성한다든가, 또 명상을 지도한다든가, 뭐 또 신도 관리는 물론이죠. 그리고 뭐 찬불가도 현대적 감각에 맞는 그런 이제 그런 찬불가, 반야심경도 다 편곡해서 새롭게 또 젊은 세대들한테 다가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무엇보다도 이제 어렵고 방대한 불교 교리와 경전을 보다 쉽게 접할 수 있고요.
예.
불교 연구 활성화에도 에이아이 기술이 도입될 수 있습니다. 조경훈 교수의 말을 들어보시죠.
불교 경전 학습과 연구에도 어, 그동안 이제 경전을 때 너무 오래된 고서라서 이제 이해하기 힘든 거를 에이아이의 도움으로 좀 더 쉽게 분석하고, 그 다음에 또 외국어로 돼 있던 그런 경전들은 자동 번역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해석하고, 그래서 이제 또 불교 연구에도 이제 좀 더 많은 이제 도움을 받을 수가 있, 있게 되는 거죠.
예. 하지만 에이아이 발전이 마냥 장밋빛 전망만 주는 건 아니잖아요. 가져다 주는 건 아니잖아요.
네, 전문가들 중에는 에이아이 빠른 발전 속도에 놀라워하면서 위험성을 경고하기도 하는데요.
예. 음.
뭐 불교 경전을 잘못 해석할 경우 전파력이 강한 에이아이에 의해서 잘못된 정보가 갈 수도 있습니다.
그렇죠. 예. 음.
또 인류에게 유용하게 쓰일 수 있도록 법적, 제도적 장치를 마련해야 한다는 목소리도 있는데요. 동국대 조경훈 교수의 설명을 들어보시겠습니다.
음.
이런 발전에는 이제 윤리적 고려와 책임 있는 사용이 필수적이고, 또 항상 에이아이가 이제 정답만을 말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인간은 그 인간은 이 에이아이를 또 이제 컨트롤할 수 있는 그런 그 기술을 또, 또 따로 만들어야 될 그런 상황이 오게 된 거고, 그리고 이런 에이아이가 이제 공정, 에이아이가 공정하고 이제 투명하게 사용되도록 하기 위해서 인간들은 이제 그것을 관리하고 규제하는 그런 법규를 이제 만들어 가야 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뭐 에이아이로 대표되는 디지털 대전환의 시대가 상상하기 어려울 정도의 속도로 다가오고 있는데요.
음.
불교계의 뭐 체계적인 대응 필요하다는 지적입니다.
신두식 기자였습니다. 날씨 오영애 캐스터입니다.
산발적으로 발달한 소나기 구름이 오늘 밤까지 전국 곳곳에 돌풍과 벼락을 동반해 내리겠고요. 경북 지역은 내일 새벽까지 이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내일은 중부지방 맑다가 차차 흐려지겠고 남부와 제주도는 흐린 가운데 전남과 경남권에 비가 내리겠습니다. 그 밖의 지역으로는 곳곳에 소나기가 지나겠습니다. 고태풍 종다리가 북상하면서 내일은 주로 남부지방으로 모레 수요일은 전국에 걸쳐서 비가 내리겠는데요. 고태풍은 우리나라 서해상으로 북상하면서 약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내일과 모레 내리는 비는 주로 남부와 제주도에 집중되겠고 모레까지 남해안과 지리산 부분, 제주 산지에는 최고 백 밀리미터 이상의 비가 내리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 서울 이십칠 도, 낮 기온 삼십육 도로 오늘만큼 덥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